에이에프에이 자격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에이에프에이 자격증은 아시아 외식연합회에서 만든 자격증입니다. 제과제빵 기능사 자격증을 제외하고는 제과제빵 관련 자격증이 모두 민간 자격증이라 관련 협회가 많죠. 그래서 민간 자격증의 경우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. 현재 운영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, 협회가 자격증 공신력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살펴보셔야 합니다. 그런데 에이에프에이 자격증은 이 모든 것에 있어 의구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. 홈페이지만 살펴봐도 협회가 제대로 운영하고 있는 건지 알 수 없고, 그렇다 보니 자격증 공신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에이에프에이 자격증을 보기 좋게 포장해서 시험 진행하는 학원이 있는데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민간 자격증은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자격증으로 만들기도 쉽지만 폐지하기도 쉬운 자격증입니다. 따라서 민간 자격증이 공신력을 얻기 위해서는 협회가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는지 살펴보셔야 하고요. 학원에서 시험 볼 경우 수강생만 시험 볼 수 있는 시험인지 다른 사람도 시험 볼 수 있는 시험인지 살펴보셔야 합니다. 수강생만 볼 수 있는 시험은 공신력이 전혀 없는 시험입니다. 그런 자격증은 수료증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외부 사람도 시험 볼 수 있도록 운영하는 협회가 활발히 운영하고 있는 협회이며 공신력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에이에프에이 자격증을 취득했거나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점 꼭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협회 활동을 비롯해서 형식상 학원에서만 시험 보는 자격시험은 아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